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봄이 왔습니다. 오늘이 2월 28일 봄이 와서 저도 이제 고구마, 씨고구마를 묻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씨고구마 묻는 시기는 2월 한 말부터 3월 초순 사이에 씨고구마를 묻습니다. 보통 시설 하우스에다가 씨고구마를 묻게 되는데요. 하우스를 이렇게 갈리기로 양쪽으로 그걸 퍼내고 그 땅을 좀 파서 거름을 주고 그리고 씨고구마를 묻게 됩니다. 지금 이제 하우스로 이 트랙터로 땅을 판 그 부분을 평평하게 하고 고구마를 깔기 좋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참 돌이켜 보건대 2021년도에는 고구마 농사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해였습니다. 매년 한 지난 10여 년간 고구마 가격이 큰 등락 없이 그래도 가격이 괜찮았어요. 그래서 고구마 농사들이 이제 많이 늘어서 고구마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봅니다. 보통 10kg 한 박스에 한 25,000원에서 40,000원 왔다 갔다 했었는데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 가격이 너무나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10kg에 한 경매 가격이 15,000원, 15,000원 이렇게 정도 평균 가격이죠. 그렇게밖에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소매로 마트 같은 데도 가서 보면 뭐 10kg에 18,000원, 뭐 20,000원 이렇게 그 판매들을 하더라고요. 초기에는 괜찮았었는데 그래도 이게 날이 갈수록 그 저장된 고구마들이 많으니까 그 저장 고구마가 나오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가격이면은 고구마 농사들이 그 손실을 보게 됩니다. 많이 한 사람은 많이 한 만큼 큰 손실을 보게 되죠. 그래서 이 농사라는 것이 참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 이 투기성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냥 좋다 하면 누가 돈 벌었다 하면 너도 나도 심게 되고 또 그 해 가격이 폭락하게 되면은 또 안 심어요. 안 심다 보면은 또 가격이 올라가고, 그래서 농부들이 이게 그 해 어떤 작물을 심을 것인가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큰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올해 작년에 고구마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 해서 올해 또 고구마 가격을 안 심으면 또 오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꾸준하게 고구마를 심어야 됩니다.
뭐 가격이 떨어지건 오르건 꾸준하게 심는 거, 고구마는 그러한 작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구마를 심는데 씨고구마를 심을 때 주의할 점, 그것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씨고구마 키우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온도관리입니다. 온도관리. 온도가 높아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이중 비닐하우스에다가 다시 또 이렇게 고구마를 깔고 그 위에 할대를 꽂고 또 비닐을 덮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위에다 보온 덮개까지 이렇게 덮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온도가 굉장히 숨이 탁탁 막힐 정도로 그렇게 한 5, 60도 뭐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밤에 온도가 내려가지 않도록 이 온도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오후 3시 햇빛이 뜨거울 때 우선 비닐을 할대 위에다 덮어주고 또 한 온도를 그 비닐 안에서 잡아준 다음에 그리고 이제 보온 덮개를 덮어주면은 그 비닐 속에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밤새 유지가 됨으로 인해서 고구마 분이 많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씨고구마를 보통 순을 이제 4월 20일 정도부터 자르기 시작하면은 평균 일주일에 한 번씩 씨고구마 순을 잘라주게 됩니다. 그리고 또 그 고구마 모종을 키울 때 중요한 게 이 물주기입니다. 습도 관리. 이걸 잘 해야 돼요. 습도 관리가 안 되면은 고구마가 모종이 잘 자라지 않을 수가 있고요. 또 자라는 속도가 느릴 수가 있습니다. 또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씨고구마들이 땅속에서 그냥 썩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고 영양제가 공급이 되는데, 요걸 적당히 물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온도 관리와 물주기 관리, 그 다음에 이제 씨고구마에도 질병이 와서 썩을 수가 있으니까 그 살균제를 또 가끔 잘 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좀 더 특별히 살충제는 진딧물이 조금 낄 수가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한두 번만 방제를 해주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이 잘 자랍니다. 그 이제 썩는 거 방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큐어링이 잘 된 고구마는 땅 속에서 들어가도 잘 썩지가 않는데요. 큐어링이 잘 안 돼 있는 고구마는 묻고 나서 잘 썩을 수가 있으니까 그 살균제를 잘 처리를 해서 썩지 않도록 방지해 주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.
작년 같은 경우에 돌이켜보면은 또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웠어요. 그 인건비 사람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사람 구하는 거, 올해도 고구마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사람 인건비 구하는 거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거예요. 잘못하면 마이너스 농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고구마 씨고구마를 다 깔고 지금 갈리기로 양쪽에서 흙을 덮어주면서 미진한 부분은 이렇게 쇠갈퀴 등을 이용을 해서 흙을 덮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나선 이 다음엔 좀 다음 작업이 할대를 꽂고 비닐을 덮어주고 또 보온 덮개를 덮어주면은 이제 씨고구마 묻는 작업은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침 한 8시 반이나 9시에 문을 열어주고 햇빛이 나고 나서 이 비닐을 한꺼번에 열어주면은 이 고구마 순이 다 타게 됩니다. 바깥 온도와 그 기온차가 심하면은 금방 타게 되니까 햇빛을 나기 전에 미리
소금 가져갈래네 소금. 이리 와. 이거 얻었어.
그 고구마를 비닐을 벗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